제조업체가 밀집해 있는 안산 시흥 지역에서 근로자를 직접 고용하지 않고 불법으로 간접 고용하는 불법 파견이 비일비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집중 단속을 벌일 계획입니다. 이재문 기자입니다.
안산 지역 기업체 관계자들과 고용노동부 공무원들의 간담회. 정부의 노동개혁과 기업 지원제도, 산업재해 감소 등 현안에 대해 의견을 나누기 위한 자리입니다. 하지만 간담회 분위기는 한순간에 싸늘하게 식었습니다. 근로자 불법 파견과 관련해서 고용노동부가 강하게 문제를 제기했기 때문입니다. 현행법상 제조업체에서는 파견직을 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제조업체가 다수인 안산 시흥 지역의 파견 근로자의 수는 지난해 기준으로 2만 6천 명이 넘습니다. 정당하게 사용하는 파견직은 전체 파견직의 1.9%에 불과한 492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나머지 98.1%는 일시적, 간헐적으로만 허용한 파견직입니다. 갑작스럽게 주문이 폭증하는 등 예외적인 경우에만 허용되지만 사실상 정규직 채용을 꺼리는 사용자들의 꼼수로 전락했다는 지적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3개월에 한 번씩 파견 업체만 바꿔서 같은 근로자를 사용하는 업체들이 넘쳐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뭐 대부분 3개월, 길면 6개월 쓰고 또 다시 바꾸고 뭐 이런 경우가 너무 비일비재하고 많고, 또 어느 업체 같은 경우 이렇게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파견을 또 상시에 쓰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어가지고 저희도 굉장히 좀 곤욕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같은 불법 파견은 근로자의 안정된 고용을 가로막고 불법 파견 업체만 양산하는 부작용을 낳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1년 미만이다 해가지고 심지어는 10년씩 근무하고 있는데 퇴직금 하나도 안 준단 말이에요. 부가세 다 떼먹고 보험료 안 내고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덤핑 치고 들어오죠. 덤핑.
지난해 불법 파견으로 적발된 안산 시흥 지역 기업체는 모두 303곳, 이 중 20개 업체가 사법 처리됐습니다. 고용노동부 안산지청은 올해도 불법 파견 업체를 집중 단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